KBO 리그에서 2군과 1군의 간극을 가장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례 중 하나가 있다. 퓨처스리그에서는 꾸준히 결과를 만들어냈지만 1군 무대에서는 같은 흐름을 이어가지 못한 선수. 롯데 자이언츠 소속 신윤후가 바로 그 이름이다. 2019년 프로에 입단한 이후 그는 매 시즌 1군과 2군을 오가며 기회를 기다려왔다. 어느덧 프로 8년차, 그리고 만 31세. 이제 신윤후의 이름 앞에는 가능성보다는 현실이 먼저 놓여있다. 2026년 시즌은 그에게 단순한 도전이 아닌 커리어의 방향을 결정짓는 분기점이다. 신윤후는 2019년 KBO 신인 드래프트에서 롯데 자이언츠의 2차 10라운드 지명을 받으며 프로야구에 입성했다. 2차 10라운드는 사실상 지명 막바지에 해당하는 순번이다. 당시 드래프트 현장에서 큰 주목을 받은 이름은 아니었다. 그러나 롯데 자이언츠는 퓨처스리그에서 활용 가능한 타격 자원을 필요로 하고 있었다. 신윤후는 아마추어 시절부터 안정적인 타격 메커니즘을 갖춘 선수로 분류됐다. 장타력보다는 콘택트 능력과 주루 센스가 강점으로 평가됐다. 프로야구 진입 당시부터 즉시 전력감이라기보다는 육성을 전제로 한 선택이었다. KBO 리그에서 하위 라운드 지명 선수들이 생존하기 위해서는 2군 성적이 중요하다. 신윤후 역시 그 흐름에서 예외가 아니었다. 입단 초기부터 그는 퓨처스리그에서 자신의 존재 가치를 증명해야 했다. 신윤후의 성장 과정은 KBO 리그 내에서도 비교적 이례적인 편에 속한다. 중학생 시절에는 포수와 투수를 모두 경험했다. 고등학교와 대학 시절에는 내야수로 주 포지션을 옮겼다. 프로 입단 이후에는 내야와 외야를 모두 소화하는 유틸리티 플레이어로 활용됐다. 마산중학교와 마산고등학교, 동의대학교를 거치며 포지션 변화가 반복됐다. 이 과정에서 수비 범용성과 경기 이해도가 자연스럽게 쌓였다. 177cm, 77kg의 신체 조건은 KBO 리그 평균에 가깝다. 눈에 띄는 피지컬은 아니지만 민첩성과 반응 속도는 준수한 편이다. 주루 플레이에서 적극성이 돋보이는 이유도 이와 무관하지 않다. 롯데 자이언츠는 이러한 활용도를 고려해 신윤후를 백업 자원으로 관리해왔다. 신윤후가 2군 폭격기로 불리게 된 배경은 명확한 기록에서 확인할 수 있다. 프로 첫 해였던 2019년 그는 퓨처스리그 57경기에 출전했다. 당시 타율은 0.236으로 적응 단계에 머물렀다. 그러나 2020년 시즌부터 상황은 빠르게 달라졌다. 64경기에서 타율 0.333을 기록하며 확실한 반등을 보였다. 출루율 0.389, 장타율 0.457로 공격 전반에서 안정감을 드러냈다. 이 시즌을 기점으로 신윤후는 퓨처스리그 주전급 타자로 자리 잡았다. 이후 매 시즌 3할 안팎의 타율을 꾸준히 유지했다. KBO 퓨처스리그에서 장기간 3할 타율을 기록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통산 301경기에서 타율 0.320을 기록했다. OPS는 0.840으로 준수한 수치다. 315안타와 50도루는 콘택트와 주루 능력을 동시에 보여준다. 볼넷 114개와 삼진 94개는 선구안이 크게 무너지지 않았음을 의미한다. 이러한 기록은 퓨처스리그 기준으로 상위권 생산력에 해당한다. 반면 1군 KBO 리그 무대에서의 성적은 전혀 다른 양상을 보였다. 신윤후는 2019년부터 2025년까지 매 시즌 1군 경기에 출전했다. 통산 221경기에서 타율 0.213에 머물렀다. 출루율 0.276, 장타율 0.316으로 공격 지표 전반이 낮았다. OPS는 0.592로 리그 평균에 크게 못 미쳤다. 출전 경기 수에 비해 누적 타점과 장타수가 적었다. 이는 주전 기회를 확보하지 못했음을 보여준다. 대부분의 출장은 대타, 대주자, 수비 요원에 집중됐다. 한정된 타석수는 타격 리듬 형성에 불리하게 작용했다. 상대 투수의 구종과 구위 차이에 적응하는 데도 시간이 필요했다. 결과적으로 이 군에서 보여준 타격 생산성이 1군에서는 재현되지 않았다. 이 지점이 신윤후 커리어의 가장 큰 과제로 남아있다. 2025년 시즌은 신윤후의 프로 커리어에서 가장 어려운 시기로 기록된다. 시즌 초반 허리 부상으로 전력에서 이탈했다. 재활 과정이 길어지며 1군 엔트리 합류는 8월까지 미뤄졌다. 경기 감각을 회복할 시간도 충분하지 않았다. 퓨처스리그에서는 8경기에서 타율 0.500을 기록했다. 짧은 일정이었지만 타격 컨디션 자체는 나쁘지 않았다. 그러나 1군에서는 12경기 타율 0.167에 그쳤다. 결정적인 순간에 결과를 만들지 못했다. 9월 20일 SSG 랜더스전은 시즌의 분기점이 됐다. 대주자로 투입된 상황에서 주루 판단 미스로 아웃됐다. 이 플레이는 경기 흐름에 영향을 미쳤다. 이후 여론의 시선은 급격히 냉각됐다. 시즌 종료를 앞두고 방출 후보 명단에 이름이 오르내렸다. 2차 드래프트 대상 가능성도 함께 거론됐다. 팀 내 입지는 더욱 불안정해졌다. 부상과 실수가 동시에 겹친 시즌이었다. 이해의 기록은 신윤후에게 큰 부담으로 남았다. 시즌 종료 후 롯데 자이언츠는 대대적인 선수단 정리를 진행했다. 그러나 신윤후는 방출 명단에서 제외됐다. 2차 드래프트에서도 지명되지 않았다. 이는 구단이 그의 퓨처스리그 생산력을 완전히 포기하지 않았음을 의미한다. 백업 자원으로서의 활용 가능성이 여전히 남아있었다. 또한 팀 내 유틸리티 자원의 필요성도 작용했다. 결과적으로 신윤후는 2026년 시즌을 롯데에서 맞이하게 됐다. 다만 1군 스프링캠프 명단에는 포함되지 못했다. 출발선은 다시 2군이다. 이제는 경쟁자가 더 많아졌다. 젊은 선수들과의 경쟁도 피할 수 없다. 경험은 강점이 될 수도 부담이 될 수도 있다. 2026년은 단순한 재도전의 시즌이 아니다.
커리어의 방향이 결정되는 시점이다. 신윤후는 2026년 시즌을 앞두고 만 31세가 됐다. 프로 입단 이후 여덟 번째 시즌이다. 더 이상 유망주라는 표현은 어울리지 않는다. 이제는 결과로 증명해야 하는 단계다. KBO 리그에서 30대 초반은 전환점에 해당한다. 주전으로 도약하거나 역할 축소를 받아들이거나 선택의 시기다. 신윤후에게 남은 카드는 명확하다. 2군에서의 성적을 다시 한번 1군으로 연결하는 것이다. 짧은 기회라도 확실한 인상을 남겨야 한다. 출루, 주루, 수비에서 실수를 줄이는 것이 중요하다. 2026년 시즌은 시간과의 싸움이기도 하다. 신윤후의 2026년은 커리어 전체를 정의할 시즌이 될 가능성이 크다. 퓨처스리그에서 증명해온 생산성을 KBO 1군 무대에서 보여줄 수 있을지가 관건이다. 롯데 자이언츠와 함께하는 다음 시즌의 행보에 관심이 집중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